출발했습니다.
샌드박스는 일찌감치 한 명의 선수를 선두권에 보내놓고 나머지 선수들이 융단 폭격을 통해서 순위를 지켜주는 방식을 사용을 하거든요.
그래서 초반부터 얻은 번개로 지금 순위를 타려고 했었던 건데 그래도 샌드박스 이 정도면은 근데 한화생명이 미드를 많이 가져갔네요.
네. 자물쇠가 일단 두 개가 있다는 건 이걸 전략적으로 사용하면서 앞에 있는 선수들 끌어내릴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.
진짜 다행히 빛의 길 이 구간에서 상대방을 돌리면서 떨구면 다시 한번 미드를 가져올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두 팀 다 장군 멍군 했어요.
자, 문호준을 뒤쪽으로 달리면서 김승태가 이 위까지 올라왔습니다. 하지만 문호준이 바로 이 위를 얻어내면서 유창현 선수의 일 위를 압박합니다. 이렇게 말이죠.
네, 박현수 선수가 우주선을 두 개나 지금 계속해서 들고 가면서 앞쪽에 한 명의 선수가 가더라도 탄력을 좀 죽여주려고 하죠. 이렇게.
그리고 저는 다른 팀보다 최홍 선수의 저 자석 두 개가 분명히 사이렌으로 바뀌면서 뭔가 한번 일 낼 것 같거든요. 뒤쪽에서.
네, 그러기 위해서 선행돼야 되는 것은 저 자물쇠가 되겠고요. 배성민 선수가 계속 들고 있죠.
박인수 선수가 약간 거리를 벌려놓고 있습니다. 배성민이 빠르게 위쪽으로 올라갑니다. 일단 자물쇠 들고 상대편에 가까이 한번 붙어봤는데요.
문호준 선수 입장에서는
어, 이은택!
이렇게 또 한 명!
야, 이은택 선수 두 명 더블 킬!
삼 번이 나와요. 삼 번이 나왔습니다.
거기다가 마지막에 문호준 선수도 황금 자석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뭔가 변수 만들어낼 수 있...
네.
박인수 선수 외롭거든요.
자, 잘 뛰어나줬고 천사로 막아줬고요.
애매하거든요 지금. 뒤에서 천사 사용해주면서 이거 자석으로 김승태 선수가 따라갈 것 같은데요 마지막에.
김승태.
어, 네.
어, 이은택이 걸렸고.
묶였고요.
사이드 못 탔어요.
뒤쪽 누구?
사이드는.
김승태!
아!